육 인용 팔백사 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육 인용이어서 그런가요? 이렇게 어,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게 쇠판, 파라솔, 대형 파라솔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자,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이 이 인용 침대, 양쪽으로 이렇게 창문이 나 있고요. 이 인용 침대가 있고, 바로 신발장, 그 다음에 티비. 기록실은 굉장히 넓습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와서 좌측에 주방인데, 전기밥솥, 컵, 수저 세트. 이게 뭐가 있나 볼까요? 음, 여기도 뭐 그릇, 접시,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붙박이로, 그 다음에 인덕션 두 개, 주방 집기류에 오 굉장히 많아요. 뭐 냄비가 세 가지, 이런 서랍들, 이거 이제 칼, 어, 다 했습니다. 냉장고, 엘지 냉장고, 웬만한 가정용 중형 사이즈. 자, 이렇게 주방하고 침실이 같이 있습니다. 에어컨, 창문, 그래도 이제 원형 식탁, 미송거리에요, 미송. 사 인용 정도의 식탁. 자, 화장 샤워실. 화장실은 아무래도 좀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샤워실. 책 읽는 동해시를 꿈꾸며 읽을 꼭 돌려시. 오, 책들이 들어있어요. 책들. 아이들을 위한 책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구석에가 이렇게 침대, 사 인용 쓸 수 있는 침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커튼을 칠 수 있게 하는데 안 해놓은 것 같네요. 들어가서 소형 옷장. 어른들이 잘 만한 공간은 아니고요. 뭐 발가락 뻗으면 제가 한번 누워볼까요? 아이고, 머리가 어른이 잘 수 있나 없나? 어른이 잘 수 있다. 충분히 누울 수 있네요. 사 인 침대를 나가서 오른쪽에 화장실. 여기서 보면 침실, 텔레비전, 주방, 거실은 넉넉하죠. 여섯 명이. 창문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시원하게 보이고요. 저도 차를 세워놓고 묵을 사 인실 육백오 호입니다. 육백오 호. 우측에 이 인용 침대, 옷을 넣을 수 있게 옷장, 양쪽에 옷장. 어, 여기는 음, 한쪽이 막혀 있어요. 아까 육 인실은 뚫려 있었는데 이쪽은 한쪽이 막혀 있어서 좀 안정적입니다. 나와서 티비, 헤어드라이기, 수건, 캐리어, 에어컨.
식탁, 밥솥, 주방이죠. 주방 아래 신발장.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자레인지, 린나이 거네. 린나이. 오, 고급입니다. 두 개의 인덕션, 냉장고 엘지. 이렇게 아까 육 인실보다는 냉장고가 조금 사이즈가 작고요. 여기도 역시 책, 아이들을 위한 주방 집기류가 여기 있네요. 주방 집기류. 여기는 어른이 자기는 좀 좁은 것 같아요. 아이들 아이들이 잘 수 있는 공간. 옆에 오, 육 인실 화장실보다 이 구석에 이렇게 세팅이 돼서 좀 큰 것 같죠? 크네요, 아까보다. 일자로 되어 있었고. 항상 저는 궁금한 게 물이 잘 나오고, 물이 잘 나와요. 샤워기가 좀 오래돼서 그래도 물빨은 좋습니다. 물빨. 카라반 시설 주의사항, 대피 안내. 그죠? 바닷가라 대피 안내. 이렇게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도 걸려 있습니다. 아이들 두 명이 있는 가족이면 이용하시기에 딱 적합하게. 여기도 시설관리공단 이용하는 데인데 차 숙박을 하고, 어, 데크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데크들 이렇게 텐트 치고 앞에 이렇게 테이블. 주말이면은 예약하기가 되게 힘든 곳이라고 합니다. 바닷가 바로 옆에서 공기도 너무 맑고요. 오, 이건 텐트 너무너무 멋있네. 아, 캐러반 사 인용이 평일날 칠만 원, 주말에 십일만 원.
네네네.
아까 제가 봤던 게 육 인용이 십일만 원, 주말에 십오만 원.
네.
그럼 체크실은 오후 두 시, 퇴실은 오후 열한 시.
네. 네, 모두 다.
애완동물은 데리고 오면 안 되고. 그죠?
네네.
그러면 예약은 인터넷으로 다 하는 건가요?
백 퍼센트 인터넷 예약이에요.
백 퍼센트 인터넷 예약이.